아파서 가족의 입장으로 십일 년 이상을 살아왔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당사자 가족 치료진의 입장으로 살아오면서 조현병이나 조울증으로 조현정동장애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그분들에게 힘과 용기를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지금은 홀로 이렇게 살아가지만 많은 내담자들을 육 년 사이에 돕고 섬기면서 일상으로 돌아가게 했고 취업과 학업과 그런 일상의 생활과 결혼을 또 결혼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신 분도 있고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회복의 과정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희망을 잊지 말고 새해에도 정신건강의 어려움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우뚝 다시 서서 회복을 과정을 걸어가고 힘있게 손잡고 나아가는 길이 되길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장우석 작가 심리상담사의 새해 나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